대한민국의 패밀리카, 대한민국의 아버지라면 한 번쯤은 탐내하는 차, 더 뉴 카니발 2018년 5월에 태어나 2019년형 9인승 노블레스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surround view까지 추가 장착해놓은 차량이고요. 가족들 간의 캠핑을 위해서 250만원 상당하는 아베나키 루프탑 텐트까지 장착해놓은 차량입니다. 저랑 같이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1인 신조에 용도 이력 하나도 없고요. 미세누유 하나조차 없는 키로수 정말 너무 좋습니다. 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저희 올바른 자동차는 차량 입고되면 광택 작업부터 해서 실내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진행해 놓고 있습니다. 전면부 유리 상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보시는 것과 같이 돌팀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고요. 그리고 썬팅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기포나 스크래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보시면 보닛 상태도 화이트 바디, 대한민국의 국룰이죠. 화이트 바디. 보닛 상태 보시면은 스크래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돌팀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고요. 전 차주분께서 병적으로 관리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요런 거 하나만 봐도 진짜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보시면 헤드램프 보시면은 full LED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가시거리를 확보해주는 full LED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반짝도 쪽 마찬가지로 백화나 기스 이런 것들 없이 상태 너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안개등도 사구 안개등 들어가 있고 이것도 LED로 들어가 있습니다. 몰딩이나 이런 것들 까짐, 하단에 스크래치 이런 것들 없이 너무 상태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사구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까짐이나 이런 것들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한번 보시면은요. 자, 몰딩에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 없고요. 추가적으로 sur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들어가 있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상태 너무 양호합니다. 그 앞쪽 범퍼 뭐 까짐이나 스크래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너무 양호하고요. 자, 전체 한번 두고 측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 휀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휀다의 기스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너무 좋습니다. 뭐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은 없고요. 자, 트레이드 60% 정도 남아있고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크롬 휠이 정말 관리하기 진짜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조금만 이제 충격이 있어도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 나기 십상인데, 자, 차량 보시면은 A급 유지하고 있습니다. A급 유지하고 있고, 엠블럼 요거 조금 이제 흔적은 좀 있네요. 보시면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에 나가셔서 한 1, 2만 원 정도면 갈 수 있으니까 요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자, 사이드 미러 뭐 특별하게 스크래치나 요런 것들 없고, 요거 하나만 참고해 주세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운행하시다가 살짝 뭐 벽이나 요런 데 살짝 튀신 것 같아요. 부딪힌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뭐 깨지거나 그런 거 아니면 살짝 기스만 나 있는 상태고요. 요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쪽 보시면 후측방 감지를 위한 센서. 여기 보시면 센서 있고요. 센서 있고 안전하게 운행하시라고 후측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밑에 보시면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후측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유리, 뒷유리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썬팅 상태 너무 좋습니다. 뭐 크랙이나 스크래치 이런 것들 전혀 없고요. 몰딩 상태도 너무 양호합니다. 보시면 상태 너무 양호하고요. 그대로 가져가셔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쪽 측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콕이나 이런 것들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 문콕이나 그런 것들 전혀 없이 상태 너무 좋아요. 보시면은 상태 너무 좋고요. 자, 여기 스마트 키 버튼, 도어 캐치, 뭐 장기스 이런 것도 스크래치 없이 상태 너무 양호합니다. 도어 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식 대비 너무 사용감 전혀 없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윈도우 스위치, 뭐 까짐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도어 포켓 보시면 너무 널찍널찍하고 좋죠. 자, 시트 상태 한번 보기 전에 보시면은 이쪽에 추가 옵션 들어가는 건데 후측방, 차선 이탈, TCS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주유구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은 오염이나 뭐 이물질 이런 것들 없고요. 까짐이나 이런 것들 없고, 여기 이제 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 약간의 흔적은 있습니다. 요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추 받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카니발은 이게 없으면 안 돼요. auto sliding door 기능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슬라이딩 기능 들어가 있고, 이 차량 두 가지 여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당기면 자동으로 열리고요. 뭐 이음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습니다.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여는 방법은 자, 이렇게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또 열리고, 자, 안에서도 열고 닫을 수 있고요. 충분히 이쪽에 보면 슬라이딩 버튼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2열 시트고요. 뭐 오염이나 이물질 없이 상태 너무 양호하죠. 전체적으로 한번 싹 둘러봐 드릴게요. 뭐 특별하게 공지해 드릴 부분 없이, 자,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너무 그 상태 좋습니다. 상태 양호하고요. 자, 문 이음 없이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요쪽 지금 보시면 관리 잘 하시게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자, 요쪽 썬팅 상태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뭐 기포나 이런 것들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뭐 흠집이라도 하나 있으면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뭐 특별한 거 흠집, 깁스, 스크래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너무 좋습니다. 뭐 제가 특별하게 공지해 드릴 부분 없고요. 트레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드 50% 정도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 여기 둘레에 흠집 있는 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이쪽도 참고 한번 해주시고, 자, 휠 상태 전반적으로 양호하지만 둘레의 상태, 휠 상태 한번 봐주시고요. 뒤쪽 후면부 리어 썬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어 썬팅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 없이 기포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그대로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 없습니다. 헤드램프 크랙이나 이런 것들 없고요. 상태 양호하고요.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대쪽도 특별하게 뭐 크랙이나 이런 것들 없고요. 자, 저희 올바른 자동차는 항상 실번호판 공지해드리고 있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한 정보를 위해서 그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다는 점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뒤쪽 하단 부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한번 넘어갈게요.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 없고요. 자, 트렁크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싹 눌러주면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뒤쪽. 대한민국의 패밀리카답게 너무 널찍널찍하죠. 뒤쪽이다 보니까는요. 자, 평소에는 6인승으로 운행을 하시다가요. 뒤쪽에 이제 평소에 이 밑에 쪽에는 그 트렁크처럼 사용을 하시다가 이제 여기는 사실 뒷부분은 sinking 시트가 숨어져 있어요. 3열이 이제 마지막 4열이 숨어져 있는데, 자, 당기시면 4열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 뒷부분에는 사람이 타기보다는, 사람들이 타기보다는 이제 자녀분들이 잠깐 잠깐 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 사실 넓지는 않아요. 이제 거의 6인승으로 많이들 타고 다니죠. 9인승 차량은. 자, 보시고요. 자, 왼쪽 그 좌측에 보시면은 뭐 기스나 요거 자잘자잘한 이제 스크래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외에는 특별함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봐 드리고요. 그리고 위쪽, 자, 기스나 이런 것들 없이 가족분들이랑 레저용으로 쓰셨던 차량이라 뭐 특별한 뭐 기스나 이런 것들 없습니다. 전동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이음이나 이런 것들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히고 합니다. 자, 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라서 차량 상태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족 단위로 쓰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정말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이고요. 자, 뒤쪽 썬팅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 없고, 여기는 아예 또 언박싱도 안 하셨네요. 보시면 스티커도 아직 안 떼신 거고요. 요거는 조금 지저분하다 싶으면 그냥 그대로 떼시면 돼요. 제가 요거 안 뜯어 놓을게요. 떼시고 싶으시면 떼셔도 돼요. 차량 구매하시는 분이. 자, 보시면은 펜다 부분에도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은 없고요. 자, 트레이드 50% 이상 남아있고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하지만은 둘레에 보시면 스크래치 있다는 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참고 한번 해주시고, 자, 이쪽 측면에서 문콕이나 이런 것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이 측면에서 보고 있는데 문콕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고요. 장기스 외에는 특별한 거 안 보입니다. 상태 양호합니다. 상태 좋아요. 자, 보시면 앞유리, 뒷유리, 썬팅 상태도 양호하고요. 뭐 기포나 이런 것, 스크래치 이런 것들 전혀 없이 몰딩 상태도 너무 양호하고 좋습니다. 상태 양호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도어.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음이나 이런 것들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자, 두 번째 방법으로 버튼을 눌러서 잘 열리고요. 자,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이쪽 2열도 마찬가지로 오염이나 이물질 없이 상태 너무 양호하고 좋습니다. 보시면 상태 양호하고요. 자, 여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에 이쪽이 딱 여기 보네요. 이물질 여기 조금 묻어 있는데, 자, 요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참고 한번 해주시고, 이물질 묻어 있다는 거 참고 한번 해주세요. 자, 그리고 자, 이쪽 도어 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자, 사용감 없이 상태 너무 양호하고요. 도어 포켓도 너무 큼직큼직하고 너무 좋습니다. 자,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염이나 이물질 없이 까짐, 해짐 이런 것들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자, 2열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약간의 이제 장기수 외에는 특별한 거 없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펜더 부분도 보시면 특별한 건 없는데 요거 하나만 봐주시겠어요? 약간의 흠집, 요거 두 가지 있다는 거, 진짜 가까이서야 볼 수 있는 부분, 요거 두 가지 있다는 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 그 외에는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 없습니다. 자, 보시면 밑에 쪽, 자, 트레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둘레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는데, 자, 참고 한번 해주시고, 자, 저랑 2019년 더 뉴 카니발 외부 한번 모습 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상태 너무 좋죠? 7만 킬로 주행의 차 1인 신조의 레저용으로 가족들끼리 다니셨던 차량, 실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뉴 카니발 실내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차키는 두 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차키로도 그 오토 슬라이딩이랑 그 기능들 열고 닫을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자, 원래는 거의 차주분들이 하나만 주는데 요거는 차키 두 개 있다는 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일발 시동 잘 걸리고요. 계기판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엔진 경고등이나 이런 것들 떠 있는 거 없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280km 주행하다고 기름 넉넉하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키로수는 70,171km, 70,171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 핸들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의 디젤 차량인데 뭐 소음이나 진동 이런 것들 전혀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보시면 하이 글로시 핸들. 전 개인적으로 그 핸들이 요 느낌이 그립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보면은 사용감 전혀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까짐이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 오디오랑 그 이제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트립, 그리고 cruise control, smart cruise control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고요. 요게 차간거리 눌러주면 차간거리를 이제 설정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앞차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갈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자, 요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어요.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유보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대시보드 상태 양호하고요. 뭐 까짐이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요거 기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랑 카플레이랑 다 되는 거고요. 핸드폰에 있는 게 미러링해서 화면이 다 티맵이나 카카오맵 이런 것들 확인해 볼 수 있으시고요. 자, 유보 기능 있고요. 각종 뭐 내비게이션의 기능들이 있으니까요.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자, 사방을 다, 사방팔방 다 볼 수 있게 돼 있어요. 자, 후측, 측면, 측면 이렇게 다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요거 참고해서 한번 봐주시고요. 자, 선명하게 HD급으로 선명하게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 한번 부탁드릴게요. 밑에 쪽 보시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뭐 크게 쓰실 일, 왜냐면 핸들 리모컨으로 거의 작동을 하시니까 크게 쓰실 일 없지만, 자, 내비게이션 버튼 이렇게 준비되고 있다는 거 봐주시고, 밑으로는 공조장치, 자, 뒤쪽으로 그 뭐 에어컨이나 히터 다 조절할 수 있게끔 리어 그 이제 버튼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면 USB랑 AUX 단자 들어가 있고요. USB랑 핸드폰이랑 선을 이걸로 연결을 하셔서 그 이제 미러링이나 이런 것들 진행하시면 돼요. 시가잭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기어박스, 그리고 포켓, 자, 컵홀더 큼직큼직하죠. 요새는 메가커피나 이런 것들 많이들 나오죠. 크게 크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빅 사이즈로 나오는데 이런 것들 다 들어갈 수 있게끔, 자, 컵홀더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까짐이나 이런 것들도 전혀 없고 상태 너무 양호합니다. 상태 스크래치, 주변에 스크래치 없고요. 상태 양호하고, 자, 에코 버튼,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이랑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정상 작동 되고요.
보시면은 그 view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이랑 오토 홀드 얘네들은 한 세트예요. 뭐 얘가 하나만 들어가 있던지 얘가 하나만 들어가 그런 경우는 없어요. 한 세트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자, 이렇게 자, 한번 봐주시고요. 큼직큼직하게 잘 들어가 있죠. 자, 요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자, 실내 한번 봤습니다. 사용감 없이 너무 양호합니다. 7만 킬로 주행한 차량에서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2열로 넘어가서 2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로 넘어왔고요. 2열에서도 슬라이드 도어 닫을 수 있게 이 버튼이 돼 있어요. 한번 닫아볼게요. 자, 2열에서도 뭐 좁은 공간이 아니에요. 운전석 앞, 뒤로 좀 당겼는데도 자, 널찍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쪽 보시면은 컵 홀더 뒤쪽에도 사용할 수 있게 컵 홀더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시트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쪽 한번 보세요. walk-in 스위치 이쪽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도 독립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2열에서도 에어컨을 끄고 뭐 히터를 켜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는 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자, 뒤쪽 모습, 2열에서 뒤쪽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도 자, 저쪽에 뭐 시트나 이런 것들 사용감 전혀 없고요. 뒤쪽도 3열까지는 널찍널찍하게 쓸 수 있는 부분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4열은 이제 신기 시트는 이제 자녀분들이 잠깐 잠깐 탈 수 있는 공간일 것 같아요. 보시면 천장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이 차량에서 가족차로 운영을 하셨으니까 뭐 흡연이나 이런 것들 아니고 비흡연 차량인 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차량 참고 한번 해주세요. 저는 2019년형 더 뉴 카니발 9인승 디젤 노블레스 차량 외부랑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어떠셨어요? 상태 너무 좋죠? 가족들끼리 타던 차량, 레저용으로 타던 차량이라서 얼마나 애주주 병적 관리하셨다고 하니까 뭐 사용감 없이 상태 너무 양호합니다. 올바른 자동차는 전국 최저가로 운영하는 업체이며 추후 사후 관리도 책임지고 있습니다. 차량 판매부터 폐차 문의, 할부 문의 등 중고차에 관련된 그 어떤 문의도 신용회복, 개인회생, 파산 면책도 할부사 협의를 통해 전액 할부도 가능합니다. 또한 올바른 자동차는 3일간 타보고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